we hit the bureau for you Dave. I'm done. Yeah, 데이브, I saw that. meet me at the court center and I'll debrief you I'm out done I appreciate that I'm trying my best for you but, but you and Trevor attacking Meriwether? repeatedly it doesn't help that's Trevor's thing whoever's thing it is it's unauthorized and it's dumb they've been sniffing around my office we really need to talk really 네안녕 i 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불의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이 함께 GTA5 어서이스리 아, 22번째 Maybe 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huh? like 우리 네가 right? 시킨 대로 널 노리는 놈들을 다 처리해줬잖아 그리이이제 너도 said. 약속대로 우리를 놓아줘야 지안 그래? <목소리> 그렇게는 안 되는데 이런 개새끼. <목소리> 공짜로 일을 몇 개나 해줬는데 목숨 걸고 말이죠. <목소리> 자이. <목소리> 이녀석이 문제야, 스티브. <목소리> <목소리> 체포 a 아래. 자, 다 범죄 기록을 다 없애 준다고 했었는데 약속은 처음부터 상종 못 할놈이었어요. w Why? Because, because you don't want me to testify in court about our various business dealings, right? Agent Sanchez, apprehend the suspect. Agent Sanchez, you'll do no such thing. Now, Steve, we agreed oh, to speak to Michael. Try to explain things to him. Not this. This causes problems for us all. Okay, okay. Then put your gun down, and we'll talk. After you, buddy. 자, 이런 믿을 수 없는 놈한테 총을 먼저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네 뒤를 또 닦아달라고 하? 어? 그 소리야? 그 다음에 날 바다에 던져버릴 거잖아, 이 개자식아! 어, 누가 왔어요? 자, 군복 입은 사람들도 왔습니다. 자, 어, 산체스. 자, 스티브 밑에서 내부 고발자로 내 네, 활약을 할 모양인데요. 네, 얘네들은 IAA 친구들이고요. 자, 사연초가의 스티브입니다. 이 헬기는 또 뭐야? 메리웨더, 깽단이죠. 어, 오, 어, 산체스. 자, 유일한 내부고발자가 없어졌습니다. 이런 젠장, 스티브를 이제 잡아서 죽이는 일밖에 없어요. 모든 일을 마무리하려면 말이죠. 자, 미니멀을 보면 온통 빨간색 군인데요 자, 일단은 걸리는 사람들을 다 죽여야겠습니다. 어떤 유니폼을 입고 있는지 상관이 anywhere, 없어요. 자, 특수 능력을 이용해서 머리에 한 방씩 쏴 줄게요. 방탄 헬멧이라도 얼굴에 쏘면 네, 살아나기가 좀 어렵겠죠. 자, 굉장히 많은 집단들이 함께 얽혔습니다. FIB. 그리고 또 FIB 내부에 또, 네, 내부 고발자가 있었고, IAA도 있었고, 메리웨더도 있었고요. 자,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거는, 네, 데이브가, 네, 이 마이클의 편을 좀 들어줬다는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자, 뒤지라고 자, 얼른 이곳을 빠져나가야 합니다. 자, 보이는 사람은 그냥 전부 다 쏘면 될것 같아요. 나와 나와 나오라고 그렇지 나와 나와 나오면 다 죽여버릴 거야. 마치 두더지 게임을 하는 것처럼 뿅망치로 너의 머리를 내리칠 거라고 엉덩이에 구함을 놔두고 자 분수대 앞 공터에서 보자고 하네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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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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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헬기가 하나 옵니다. 메리웨더 새끼들. 어, 트레버가 왔어요. 파일럿을 쏘십시오. 와, 트레버가 구하러 왔습니다. 마이크를. 자, 트레버가 마이크를 네, 구하러 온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그렇게 마이클한테 배신을 당하고도 어, 우정이란게... 어, 왜 이렇게 안 맞아? 브래드를 죽인놈인데, 나라고 앉으니까서 저 녀석을 계속 지켜볼 거래요. 자, 그래도 일단은 마이클을 구하려는 모양입니다. 자, 가끔씩 네... 자, 코트야들로 내려가십시오! 자 내려가 야 되는 건 여기 트레버가 아니라 트레버를 일단 보이는 사람들을 다쏴 죽이면 되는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내 마이클로 변환을 해서 총을 쳐 맞고 있으니까 오, 너무 많이 만다, 너무 많이 만다. 어디서 때리고 있는 거지? 저기 있군요, 저기 있군요. 자, 에너지가 빨개요. 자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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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벌집이 만들어 주지. 자, 메리웨이할 헬콥터 진짜 많아. 얘네들이 갱단이 진짜 큰가 봐요. 로스 산토스에서 가장 큰 네, 갱단인 것 같습니다. 부패 얼마 안 해먹었어요. 데이브는 얼마 안, 안 해먹었대요. 결과적으로 좀, 네, 덜 부패한, 네, 공무원인 것 같습니다. 자, 얼른 내려가죠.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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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 밑에서 쏜다. 뒤져. 그렇지. 헤드샷. 자, 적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게 문제죠. 다들 그리고 중무장을 해, 하고 있어서 활약도 장난이 아니고 네방탄옷도 웬만하면 다들 갖춰 입은 것 같습니다 쏴쏴쏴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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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다 죽여버려 이정도면 된듯 바로 코앞에 네 빨간색 좀 몰려있는데요 뭐저 위쪽에 있는건가요? 자, 무비 샷하긴 했는데 네, 여태까지 네, 메리웨더들의 네자 코티아드로 내려가십시오. 이미 내려온 것 같은데요. 네, 저쪽에 데이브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데이브가 여기서 네 숨어서 쏘고 있는데, 또 헬기야. 아, 지겨워. 데이브를 보호하십시오. 자, 보호하려면 저기 하늘에 둥둥 떠있는 헬기부터 조져야겠죠? 자, 이거 한번 써볼까? 런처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빗나갔어! 야, 이런 그지 같은, 어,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자, 이게 약간 홈 런처가 그, 유도탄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가 봐요. 자 위쪽에서 쏘고 있는 놈들을 또 잡아내야겠습니다. 어 밑에서 네 마이클이 <laughs> 네가죽카포로 쏴버렸어요. 자 주차장으로 가십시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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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또 밑에도 여러 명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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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바로 막지 마. 네 아끼려 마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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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 마네 아끼려 마끼려 마지 말라고. 보이지 않죠? 자 총알이 계속 날라오고 있는데 어디선지 잘 보이지 않네요 자 최대한 장소를 돌입해서 물정을 없애래요 자 데이브가 그나마 믿을만한 녀석이었는데 아 저거! 아. 방금 데이브가 찬타가 더네 빠르고 좋은 차인것 같은데 저는 이런 식의 네, 머슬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어, 그곳을 벗어나서, 자, 이쪽에 내려보죠. 저리 꺼지라구요. 죽기 싫은 말이에요. 통구이가 될 겁니다. are you That's bad for you don't you know the middle of a three-way firefight between two government agencies and a private militia you know it gets me a little stressed out. okay but we still need you alive Mikey boy I mean you know at least for now unless of course you have another surprise for me huh maybe something to do with another inappropriate friendship. Yeah, that wasn't exactly Dave's fault. No, no, no. He's just the friendly face of a corrupt government agency looking to further his career by dealing with an equally corrupt and full to the fucking brim with bullshit low rent hood. Listen, Trevor, listen, I've man. been meaning. Oh, uh, you know, I've been meaning. I've been meaning to tell you, yeah, yeah, yeah. you know, I haven't. Been... <laughs> what, homie? What have you been meaning to tell me, huh? That you stabbed me in the back or that you were and always will be a worthless wretch. Who deserves to be put under. Yeah, well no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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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you come back for? Oh, you know why. 자, uh, no, no. One last score. One last score. The big one! So, right. I don't have to put a little bullet in your head, but if it goes bad, well that's okay too. Because then you and I get to go to hell. And I get to spend the rest of eternity with you, tormenting you. Well, tormenting you. 네, 아, 알겠습니다. Call Lester, let's go. On speakerphone. 자, 드디어, 네, 아, Kunga hey. 준비가 hey. 다 됐습니다. 마이, 준비가 됐는데, 뭐 다, like 네, my t r a v e 준비가 되면 되는데, 뭐, 서로 지금 k a m j 네, Pongavide, Jan 지만 그래도 k u n b 을 d o r i 네, 워드가 Habir h a n s i All right, when it looks like it's a go, I'll contact you. And remember this, gentlemen. 친구들이 있지만 이번 일을 해내기만 하면 우리는 역사를 만드는 거라고. 추악하고 더럽고 타락한 역사지만 분명 역사는 역사야. 명언이네요. 자 이제 남은 건큰거한 방입니다. 더빅 원. 다음 시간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